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이번 시간에는 전기기사필기 처음에 단위 환산을 해야 될 때 이런 질문들 되게 많이 해주시거든요. 어, 여러분들 다 아는 내용인데 이게 갑자기 이제 수학으로 받아들이다 보니까 헷갈리는 거예요. 예, 전혀 어렵지 않으니까 어, 저 잘 따라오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휴대폰으로 촬영한다는 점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일이라는 숫자가 있습니다. 일이라는 숫자가 있죠. 어, 일이라는 숫자가 있고 어, 일 킬로미터라는 숫자도 있습니다. 일 케이. 자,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어떻게 배웠어요? 어, 십의 삼승이다. 이렇게 배웠을 거예요. 자, 그리고 일의 메가 M 이렇게 배웠을 겁니다. 얘는 뭐라 배웠어요? 어, 십의 육승이다. 이렇게 배우셨어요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, 나 킬로로 바꾸고 싶어 했을 때 어, 십의 삼승을 어, 곱해줘야지. 아, 나 킬로를 메가로 바꾸고 싶어. 그럴 때는 또 십의 삼승을 곱해줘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해설지를 봤더니 어? 십의 마이너스 삼승이 곱해져 있는 겁니다. 어, 왜 그럴까? 어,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. 자, 여러분들 일 미터가 있습니다. 일 미터. 그렇죠. 자, 그리고 일 킬로미터가 있습니다. 일 킬로미터는 몇 미터죠? 천 미터죠. 그러니까 십의 삼승 미터죠. 자, 그러니까 예, 이렇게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의 식과 빨간색으로 적은 식과 파란색으로 적은 거 어, 똑같아요. 자, 우리가 일 미터를 킬로미터로 바꿀 때 어떻게 해줘요? 자, 여러분들의 어, 말씀대로 하면은 아, 일 미터에다가 십의 삼승을 해주면 킬로미터가 된다는 말입니다. 이게 맞나요? 자, 그러니까 이 말이에요. 일 미터를 십의 삼승을 해줬더니 킬로미터로 바뀌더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게 요게 같다라는 말인데 일 미터와 천 킬로미터 같습니까? 여러분들 차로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. 일 미터는 바로 뭐 도착하는 거리지만 천 킬로미터는 엄청난 거리잖아요. 완전 다른 숫자죠. 틀리다는 겁니다. 음. 단위 환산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단위가 바뀌어도 같은 수치를 나타내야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니까 우리가 일 킬로미터는 천 미터죠. 어, 같은 말이잖아요. 지금 일 킬로미터를 미터로 환산한 게 천 미터인 거고 천 미터를 킬로미터로 환산한 게 일 킬로미터인 겁니다. 이게 올바른 단위 환산인 겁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일 킬로미터에서 천을 곱했더니 천 미터가 되었고 천 미터에서 십의 마이너스 삼승을 했더니 일 킬로미터가 되는 겁니다. 어, 뭐라고 했죠? 자, 킬로로 바꾸기 위해서 우리가 십의 삼승을 하는 것이 아니라 십의 마이너스 삼승을 해야 되는 겁니다. 음, 아직도 어려우신가요? 그러면 하나만 더 예, 예를 들도록 할게요. 자, 어, 저는 일 미터를 킬로미터로 바꾸고 싶어요 라고 어, 생각을 해볼게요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일 미터에서 필요한 것은 K라는 소문자만 있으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어, 나 일 미터에다가 킬로미터로 만들기 위해서 어, K를 곱해줬어. 자, 그런데 그러면 안 되잖아요. 왜? 일 킬로미터랑 이 미터랑 다르니까. 어, 그래서 어, K를 한 번 더 나눠줄래. 이렇게 나눠줘요. 자, 그러면은 요식과 요식이 같아지게 되겠죠. 자, 그래서 정리를 하게 되면은 일, 얘는 뭐예요? 일 킬로미터가 되는 거죠. 일 킬로미터. 어, 그리고 남은 애는 뭐가 돼요? K분의 일이 되는 거죠. 자, K는 뭐라 했어요? 십의 삼승이라는 얘기니까 십의 삼승이 되는 거고, 따라서 십의 마이너스 삼승이 곱해진다는 거 아시겠나요? 어, 십의 삼승분의 일은 십의 마이너스 삼승이잖아요. 어, 따라서 정리를 하면은 아, 영 점 영영일 킬로미터구나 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어요. 자, 그러니까 일 미터는 영 점 영영일 킬로미터라는 어, 이러한 어, 식을 우리가 단위, 올바른 단위 변화를 한 거죠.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. 예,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또 도움이 좀 모르겠다 헷갈린다 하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강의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